안녕하세요, 단미입니다. 오늘은 가방 장식고리나 키링에 사용하기 좋은 딸기를 한번 떠보도록 하겠습니다. 딸기를 지금 여기 보시면 딸기를 제일 큰 사이즈, 중간 사이즈, 작은 사이즈로 준비를 해봤는데요. 어떨 때는 지금 영상은 가장 큰 사이즈로 지금 작업을 해 보실 건데, 지금 작은 중간 사이즈나 작은 사이즈가 더 예쁘다, 아니면 여러 가지 사이즈를 떠보고 싶다고 하시는 분들은 제가 이런 식으로 도안을 큰 사이즈, 중간 사이즈, 작은 사이즈, 그 다음에 꼭지 뜨는 법을 이렇게 차트를 만들어서 블로그에 올려놓을 거예요. 그래서 만약 도안을 보고 뜨시고 싶으신 분들은 블로그에 가셔서 다운을 받아서 영상을 참고하시면서 뜨시면 되겠습니다. 이렇게 가장 큰 사이즈를 떠볼 건데요. 얘네들은 지금 우리가 원형으로 뜨는 방법은 두 가지가 있어요. 첫 번째로는 우리가 그 기초 과정에서 배웠던 빼뜨기를 각 단마다 마무리를 빼뜨기를 하면서 뜨는 방법이 있고요. 빼뜨기를 하지 않고 원형으로 달팽이 뜨기라고 하는데, 그냥 빼뜨기를 하지 않고 그 다음 단을 연이어서 뜨는 방법이 있습니다. 그래서 그 빼뜨기를 하는 방법은 우리가 기초 과정 원형 티 코스터에서 지금 배워봤기 때문에 오늘은 얘를 달팽이 뜨기라고 해서 빼뜨기가 없이 뜨는 방법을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준비물은 저는 면사를 사용했거든요. 빨간색 면사, 그 다음에 꼭지가 될 수 있는 녹색 면사와 별실, 단표시링으로 오늘 표시를 안 하고 이렇게 별실로 표시를 할 거거든요. 그래서 다른 색깔의 면사, 털 있는 거는 안 되시고요. 다른 색깔의 면사와 그 다음에 코바늘, 저는 5호를 사용할 거예요. 그래서 5호와 그 다음에 지금 그 솜이 약간 있으면 되겠죠. 그래서 솜을 넣는 건 나중에 하고 우선은 먼저 딸기를 떠보도록 하겠습니다. 딸기는 맨 처음에 6호로 시작을 할 건데요. 얘도 가장 기본인 매직링으로 시작을 할 거예요. 짧은 실을 잡고 일단 이제 시작을 해볼 건데요. 매직링을 만들 거니까 여기 끝난 부분을 오른손으로 잡고 왼손 손가락 하나 부분에 가볍게 하나, 두 번 감아주세요. 그러면 하나, 둘, 세 개가 된 부분이 있죠. 그 부분을 잡고 오른손으로 실을 잡은 다음에 이 안에다가 제가 코를 넣을 거니까 이렇게 놓아주세요. 얘를 자세하게 알고 싶은 분들은 그 원형 티코스터에 보면은 뜨는 그 매직링 당기는 방법이나 뜨는 방법을 자세하게 설명해 놨어요. 그래서 그걸 참고하셔도 됩니다. 이렇게 매직링을 뜰 건데 이 안에 실을 끌고 와서 우리가 짧은뜨기니까 첫 단은 세운 코를 하나 세워주세요. 사슬 하나를 만들어 주고 그 다음에 이 안에 짧은뜨기 6개를 만들어 줍니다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6개를 만들고 매직링을 당겨 줄게요. 쭉 빼놓은 다음에 얘를 한쪽으로 이렇게 예쁘게 모아주세요. 얘가 뭉쳐 있을 수 있게. 그래서 여기가 좀 여유가 잘 보여야 당기기 쉬워요. 그래서 얘 끝을 지금 실이 두 번 감겨 있거든요. 끝실을 잡고 얘 두 개를 보고 있으세요. 그래서 살살 잡아당겼을 때 지금 움직이는 실이 요게 움직이는 게 느껴지실 거예요. 그러면 움직이는 실을 다시 잡고 이쪽 방향으로 당겨주세요. 이렇게. 그러면 이 안에 가만히 있던 실이 당겨지게 됩니다. 이런 식으로 당긴 다음에 여유분은 얘 끝실을 잡고 항상 이쪽으로 당겨주세요. 당기면 이렇게. 지금 그러면 얘가 매직링 1단이 끝난 거예요. 근데 여기서 우리는 빼뜨기를 해서 원래 끝이 나야 되는데 빼뜨기를 안 하고 곧바로 떠볼 거예요. 그러면 매 단에 첫 코가 잊어버리기 쉽거든요. 그러면 단표시링을 걸어줘야 되는데 인형은 코수가 그렇게 많지 않고 금방금방 떠나가기 때문에 코수보다는 이 별실을 이용해서 한번 해줘 보겠습니다. 별실을 준비하셔서 시작하기 전에 이 실을 끼워주세요. 이렇게 코와 코 사이에 이렇게 끼워주시는 거예요. 이런 식으로. 그런 다음에 첫 코에다가 각 코 늘리기를 보통은 하는데 요번에 딸기는 밑이 꼬족해야 되니까 첫 번에 한 코는 그냥 뜨고 두 번째 코를 늘려주는 걸 세 번 반복할 겁니다. 그러니 첫 코를 찾아볼게요. 6, 거꾸로 셀게요. 6, 5, 4, 3, 2, 1. 얘가 첫 코가 되는 거예요. 그 첫 코에다가 짧은뜨기 한 코 넣고요. 다음 코에 늘리기 늘렸고요. 또 한 코 그냥 뜨고 두 번째 코 늘리기. 늘리기는 한 코에다가 두 개 넣는 거예요. 늘리기. 또 한 코 뜨고 두 번째 코 늘리기, 한 코에 두 번 넣기, 이렇게. 그러면 요번에는 9코가 될 거거든요. 근데 지금 뜨다 보면 얘가 코수가 작다 보니까 얘가 안쪽으로 이렇게 말린 게 느껴지실 거예요. 이럴 때는 손가락을 이용해서 이렇게 뒤집어 주세요. 이런 식으로. 그래서 뜨는 면이 내가 뜨는 게 안쪽을 보고 하면서 뜨는 게 아니라 겉면을 보면서 뜰 수 있게. 자, 그럼 이게 1단이 끝난 거예요. 늘리는 데서 끝났어요. 그러면 2단을 떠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2단을 뜬 거고요. 2단이 짧은뜨기 하나 늘리기, 짧은뜨기 하나 늘리기, 총 3세트를 떴어요. 그렇게 해서 9코가 지금 되어 있습니다. 3단을 떠볼게요. 3단을 뜨기 전에 이 우리 별실 있었죠. 그게 지금 앞으로 나와 있는 걸 뒤로 보내주세요. 이런 식으로 이렇게 코와 코 사이에 얘를 끼워주세요. 그러면 얘가 지금 마지막 코, 얘가 첫 코가 돼요. 그래서 단이 이런 식으로 약간 높이가 서로 다르게 됩니다. 근데 얘를 떠놓고 나면 별 상관이 없거든요. 그래서 빼뜨기가 없이 뜨면 그 빼뜨기 자국이 안 보여서 자연스러운 작품을 만들 수 있게 돼요. 그래서 인형에서 많이 쓰이는 방법입니다. 자, 하나, 둘, 세 번째 작품을 떠볼게요. 세 번째 단은 짧은뜨기 2개, 세 번째 코에서 늘리기예요. 하나. 이때 얘가 편물이 안으로 오므라들지 않게 손가락으로 살짝 가운데를 눌러서 이런 식으로 튀어나오게, 얘가 이렇게 오므라지지 않게 해주세요. 이렇게 뒤로 눌러서 두 번째 코 하나, 세 번째 코에서 늘리기, 늘리기는 같은 코에 한 번 더 넣어주기, 또 하나, 둘, 세 번째 코 늘리기, 두 세트, 하나, 둘, 세 번째 코 늘리기, 이게 세 세트. 이렇게 끝났어요. 그러면 이게 지금 1, 2, 3단이 끝난 거예요. 3단은 12코가 되어 있을 거예요. 4단을 떠보겠습니다. 4단도 마찬가지로 요 실, 별도 실을 요번에는 앞에다 놓을게요. 이렇게. 그래서 첫 코를 구분을 해주는 거예요. 그 다음에는 세 코는 그냥 뜨고 네 코째에 늘릴 거예요. 하나, 둘, 세 코 그냥 뜨고 네 코째 늘려주세요. 늘리기는 한 코에 두 개. 하나, 둘, 세 코 뜨고 네 번째 늘리기, 두 세트, 하나, 둘, 세 개 뜨고 네 번째 늘리기. 네 번째 단이 끝났습니다. 네 번째 단은 15코가 돼 있을 거예요. 그러면 다시 별실 요 앞에 있는 걸 다시 이쪽에 앞에 이렇게 늘어져 있거든요. 걔를 코와 코 사이에 집어 넣고, 그 다음에 지금 요번에는 원래는 4개 하고 하나, 둘, 셋, 네 번째, 다섯 번째 단은 4개 하고 늘리기를 할 건데요. 걔를 원형으로 만들기 위해서 살짝 틀어줄 거예요. 그래서 도안에는 어떻게 되어 있냐면 짧은뜨기 하나, 두 개 하고 늘리기, 세 번째가 늘리기 하고 짧은뜨기가 하나, 두 개. 이게 한 세트. 그러면 다시 또 시작을 해볼게요. 짧은뜨기 하나, 두 개 하고 세 번째 코에서 늘려주세요. 그리고 짧은뜨기 하나, 둘. 이게 두 세트. 다시 또 하나, 둘. 그리고 다음 코에 늘리기, 그리고 하나, 둘. 이게 세 세트. 원래는 4개 하고 늘리기를 해도 되는데 좀 더 원형으로 만들고 싶어서 제가 짝수에서는 살짝 얘를 좀 반을 갈랐어요. 그래서 그냥 도안대로 도안 보시고 뜨시면 그대로 원형, 예쁜 원형이 될 거예요. 얘가 별실이 뒤에 있으니까 다시 앞쪽으로 코와 코 사이에 넣어주고, 요번에는 홀수니까 5개 하고 6번째 늘려줄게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하고 6번째 코를 늘려주세요. 이게 한 세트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개를 하고 6번째 코를 늘려주세요. 두 세트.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개 하고 여섯 번째 늘려주세요. 세 세트. 이게 지금 6단을 뜬 거예요. 하나, 둘, 셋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. 6단을 떴고, 자, 7단을 떠보도록 하겠습니다. 별실을 또 뒤쪽으로 코와 코 사이에 넣어주고 7단은 원래 6개 하고 늘릴 건데 걔도 6개를 반으로 나눴어요. 그래서 도안에 보면 하나, 둘, 세 개 하고 네 번째 코는 늘리기, 그리고 다섯, 여섯, 일곱, 이렇게가 한 세트. 다시 또 세트를 시작을 하자 그러면 짧은뜨기 각 코에 3번, 하나, 둘, 셋. 그 다음 코 늘리고 한 코씩 뜨는 거 3개, 하나, 둘, 세 개. 그러면 이게 두 세트. 다시 또 하나, 둘, 세 개. 다음 코 늘리고 짧은뜨기 3코, 하나, 둘, 세 코. 그러면 여기 선이 맞아지는 게 보이시죠? 이거 꼭 확인하시고, 그러면 이게 지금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 단, 7단을 뜨고 나면 24코가 돼 있을 거예요. 8단을 떠볼게요. 마찬가지로 별실을 코와 코 사이에 요번엔 앞에다 놓고 8단은 짧은뜨기 7개 뜨고 여덟 번째 코를 늘려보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. 그리고 늘리기 여덟 번째 코. 이게 한 세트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. 여덟 번째 코 늘리기. 이게 두 세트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 번째 코 늘리기 끝난 거 확인하고 지금 그게 지금 8단까지 끝난 거예요. 그럼 마지막 이제 늘리는 거의 마지막 9단째를 떠보도록 하겠습니다. 9단을 떠보겠습니다. 별실을 앞에 있으니까 얘를 다시 뒤쪽으로 넣어서 코와 코 사이에 두고 아홉 번째 단은 짧은뜨기 하나, 둘, 셋, 네 개 하고 다섯 번째를 늘리고 여섯, 그 다음에 그냥 뜨는 거 네 코, 셋, 넷. 이게 한 세트. 다시 또 하나, 둘, 셋, 네 개, 다섯 번째 코 늘리고 한 코씩 뜨는 거 4개, 4개. 이게 두 세트. 다시 또 4개 그냥 뜨고 다섯 번째 코는 늘려주고 뒤에 네 코는 한 코씩. 그러면 마지막 코가 여기 떠진 거 보이실 거예요. 그런 다음에 그래서 얘가 지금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 단이 떠졌고요. 코수로는 30코가 돼 있을 거예요. 이 위로는 3단, 10, 11, 12단, 3단은 각 코의 짧은뜨기. 그래서 늘리지 않고 증감 없이 떠주도록 하겠습니다. 만약 코수가, 단수가 조금 헷갈린다 그러면 이때는 여기 밑단에다가 단표시를 하나 표시해 줄게요. 이렇게. 그러면 그 위에 얘는 왔다 갔다 하고 이 위로는 세 단이 떠져 있으면 되겠죠. 각 코에 하나씩 짧은뜨기를 떠주세요. 물론 뜨시면서 30코가 맞는지 확인해 보는 것도 괜찮겠죠. 늘림 없이 각 코에 짧은뜨기를 넣어주세요. 10단 다 떴고 이 또 별실을 요번엔 뒤로 첫 단은 평단 하나 떴고요. 평단 두 번째 단 11단을 뜨겠습니다.
네, 지금 11단 떴고요. 얘도 지금 끝난 거 확인하고 요번엔 실이 뒤에 있으니까 앞으로 코와 코 사이에 끌어주고 평단, 여기 아까 찔러 놓은 거 하나 둘, 요번에 이제 마지막 세 번째 평단 뜨겠습니다. 얘가 12단의 마지막 코. 여기까지가 딸기의 몸체에 향하는 거고요. 이제부터는 딸기의 머리가 되도록 이렇게 코를 줄일 거예요. 여기 별실이 앞에 있으니까 뒤로 놓으시고 요번에는 짧은뜨기 세 코를 뜨고 네 번째 코와 다섯 번째 코를 모으는 걸 총 6번을 할 겁니다. 하나, 둘, 세 코와 네 번째 코와 다섯 번째 코를 모아 뜰 거예요. 두 코 모아뜨기. 한번 첫 번째, 세 번째 코에 바늘을 넣어서 빼시고요. 원래는 한 번 더 해야 짧은뜨기잖아요. 그 동작을 하지 마시고 이 동작에서 스톱. 그 다음 코, 다섯 번째 코에 바늘을 넣어서 실을 끌고 오세요. 그러면 얘는 원래 있던 코고 얘가 짧은뜨기, 짧은뜨기 두 코가 되거든요. 걔를 감아서 세 개를 다 빼주세요. 요렇게. 그러면 기둥은 두 개지만 머리가 하나라서 두 코가 한 코로 줄어든 거예요. 이게 한 번 다시 또 해볼게요. 1, 1, 2, 3, 네 번째 코를 다 뜨지 말고 한 번만 실 걸어서 빼세요. 다섯 번째 코, 그 다음 코를 또 실을 걸어서 빼기만. 이 상태에서 세 코 다 빼기. 이게 두 세트. 이거를 총 6세트를 진행하겠습니다. 하나, 둘, 세 개, 네 번째, 다섯 번째 코 모아뜨기.
요 실은 안쪽으로 거치적거리니까 안으로 넣어주고, 이게 세 세트. 다시 또 1, 2, 3, 4, 네 번째 코와 다섯 번째 코 모아뜨기. 다시 또 1, 2, 3, 세 번째, 3, 네 번째와 다섯 번째 코 모아뜨기. 1, 2, 3, 4, 5 모아뜨기. 그럼 이게 또 여기서 끝난 거가 확인이 되실 거예요. 그 다음 단은 아까는 3개 하고 2코 모아뜨기라면 14단은 2코하고 모아뜨기, 짧은뜨기 2개를 뜨고 2코 모아뜨기를 진행할 거예요. 별실을 또 코와 코 사이에 앞쪽으로 보내놓고 하나, 둘, 세 번째 코와 네 번째 코를 모아뜨기. 하나, 둘, 셋, 네 번째 코를 모아뜨기. 하나, 둘, 세 번째 코와 네 번째 코를 모아뜨기. 하나, 둘, 세 번째 코와 네 번째 코 모아뜨기. 하나, 둘, 세 번째 코와 네 번째 코 모아뜨기. 하나, 둘, 세 번째 코와 네 번째 코 모아뜨기. 끝난 게 여기서 끝난 거 확인. 그런 다음에 이게 지금 14단이 끝난 거예요. 15단은 아까 두 코하고 모아떴다면 이번에는 한 코하고 모아뜨기를 시작할 겁니다. 별실을 코와 코 사이에 집어넣고 하나, 두 번째 코와 세 번째 코를 같이 모아뜨기. 하나 그냥 뜨고 두 번째 코와 세 번째 코를 모아뜨기. 이때는 여기 모아지는 부분이 구멍이 좀 생기니까 너무 느슨하지 않게 좀 당기면서 떠주시는 게 예뻐요. 첫 번째, 두 번째 코와 세 번째 코 모아뜨기.
첫 번째, 두 번째, 세 번째 모아뜨기. 첫 번째, 두 번째, 세 번째 모아뜨기. 첫 번째, 두 번째, 세 번째 모아뜨기. 그럼 얘도 여기서 딱 끝난 게 보이시죠? 자, 이렇게 해놓으면 딸기가 점점 점점 넓어졌다가 좀 어느 정도 일자가 됐다가 줄어드는 걸 보이실 거예요. 그러면 이때 그 다음 달 마지막 단은 모든 코를 두 코 모아뜨기를 해주면 되는데요. 그 전에 구멍이 너무 작거든요. 이제 작아졌어요. 그래서 얘를 이렇게 얘는 앞에다 놓고 여기에다가 솜을 먼저 넣어준 다음에 마지막 단을 떠보도록 하겠습니다.